반갑습니다 여러분, 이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시간 삼성공조 종목에 대해서 함께 분석해 볼 거고요. 삼성공조가 현재 상한가에 안착한 모습입니다. 거래대금은 1580억 정도가 유입이 됐고요. 이름 그대로 삼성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 갤럭시 삼성그룹사가 아니라 이름 자체가 그냥 삼성공조예요. 테마 자체는 이제 냉각 관련 테마주고요. 쿨링 관련해서 지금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바로 AI 데이터 센터가 급증하면서 자, 반도체라든지 전선들이 많이 깔리죠. 이 열을 식혀주기 위한 냉각 기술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동반해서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준 거고요. 오늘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개인들이 물량을 많이 담아준 걸로 풀이가 되고요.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좀 매수를 좀 담아주고 있어요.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오면서 오늘 상한가까지 올라간 모습입니다. 이전에 엔비디아 차세대 AI GPU 공개에 따른 주가 강세를 모멘텀을 받았고요. AI 데이터 센터 냉각장치 수혜주인 삼성공조가 자, 부각되면서 주가가 좀 움직여줬는데, 삼성공조는 제가 이전 영상에 찍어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52주 신고가가 나오고 AI 데이터 냉각 수요다. 자, 6월 주가 전망이 양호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보유 의견 영상에서 드렸는데, 영상 처음 클릭하셨던 분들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 한눈에 보셔도 아시겠지만 주가가 큰 폭으로 밀렸다가 지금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나왔어요. 바로 AI 테마주로 부각이 되면서 이 냉각 수요도 동반해서 증가할 거다라는 기대감에 주가가 움직였고, 앞전에 매물대를 모두 상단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매물대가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구간대예요. 이 매물을 소화시키면서 거래량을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제 위에는 매물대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매물대가 없죠. 이 17,000부터 18,000대까지는 그냥 시원하게 돌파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유하시면서 단기적인 목표가는 그냥 2만원 바라보면 2만원, 일단 2만원대까지는 충분하게 주가가 움직여 줄 거고, 자, 이때도 거래량이 좀 나왔지만 뭐 그렇게 많은 매물대가 있을 것 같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으로 공략할 때는 자, 2만원대 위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 좀 더 보유하시면서 수익을 더 가져갈 수 있어요. 자, 한눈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봉상으로도 매물대가 바닥 구간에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일봉상도 그렇고요. 최근 들어서 주가가 끌어올렸고 상한가 돌파 이후에 앞전 고점을 충분히 돌파 가능합니다. 자, 보유, 그 다음에 단기적인 목표가는 2만원대, 그리고 무엇보다 AI 데이터 센터가 수혜를 보기 때문에 하루 이틀 갈 테마는 아닌 걸로 풀이가 되고요. 자, 우리가 앞으로 매매할 때 이런 급등락하는 종목들이 특징주로 부각이 되죠. 자, 특징주로 부각이 되는데, 자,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가져가는 전략이 맞아요. 뉴스 보고 고점에 따라 샀다가 이거 언제 손절해야 되는지 기다리다가 조마조마하다가 주가 움직이는 것보다는 대부분 내가 샀으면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께 제가 자주 사용하는 매매 검색식과 매매 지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공개해 드릴 겁니다. 마지막까지 집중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가장 많이 참고하는 지표가 바로 뉴스하고 공시죠. 하지만 대부분 뉴스 뜨고 공시가 나왔을 때는 고점 부근이 많습니다. 자, 바닥 구간에서 미리 매수한 다음에 좀 여유 있게 좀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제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이 현금 신호, 자, 간단하게 5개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52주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대시세를 만들어주는 종목들의 특징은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이 고가 부근에서 공시와 뉴스를 터뜨리면서 52주 신고가 랠리를 만들어주는 건데, 자세히 보시면 이 화살표 뜬 게 보이실 겁니다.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 신호가 먼저 발생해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요즘에 유튜브 영상 많이들 보시겠지만 정말 이렇게 확실하게 지표를 맞춰서 수익을 내는 건지 궁금하실 텐데요. 국내 총 89개 증권사의 데이터를 통해서 종목 발굴을 하고 종목 검색식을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략하면서 유튜브 영상에서도 직접 하나하나 다 확인 가능하시고요. 자, 폴라리스 A 같은 경우에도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화살표를 먼저 만들어줬어요. 자세히 보시면 화살표 정확하게 뜨고 주가가 상승 나왔죠. 그리고 눌림목 구간에서 한 번 더 나왔어요. 자, 이때 영상 찍어드렸는데, 자, 황금주 분석TV에 해당 종목들 검색하시면 인증자로 다 보실 수 있습니다. 당시 날짜가 4월 24일 황금주 분석TV 영상 올려드렸고요. 영상에서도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어요. 말로만 말씀드리면 의미가 없죠. 실제로 이제 문자로 이렇게 매수가, 목표가 4월 24일 위에 보시는 동일한 번호로 4월 24일 날 유튜브 추천 종목으로 발송해 드렸습니다. 자, 다른 종목도 마찬가지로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기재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 재료 및 투자 전략까지 깔끔하게 요약해서 발송해 드렸고요. 신규 상장한 종목들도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할 수 있도록 매수가, 목표가까지 이 밴드가로 정해드리다 보니까 보다 안전하고 편하게 진입이 가능하고, 가장 중요한 건 수익을 보고 나와야 되는 거죠. 상승하는 종목들을 급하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보다 여유 있게 이 바닥 구간에서 놓여있는 종목들을 선별해서 먼저 매수할 수 있는 전략이고, 최근에 발송해드렸던 우리 구독자 추천 종목도 이렇게 목표가 부근까지 정확하게 도달했어요. 자, 화살표 정확하게 떠주고 주가가 우상향하면서 12,000원대까지 올라가면서 자, 150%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고요. YC 종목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바닥 구간 대비 엄청난 상승 랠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400포인트 넘게 수익을 안겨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냥 문자 보냈다라고 말씀드리면 좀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자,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단체 문자 성공적으로 발송해드렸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영상 보시면서 이제 하단에 더보기라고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유튜브 이벤트샵 링크가 나오는데, 링크 클릭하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평단가 매수 매도 타점을 공략해드리고 100% 무료입니다. 자, 이러한 홈페이지 사이트가 나오는데, 자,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100% 무료 참가자 전원 문자로 신호 제공해드리는데, 성함, 휴대폰 번호 아래 보신 빈칸에 남겨주시면 신청이 완료됩니다. 성함, 휴대폰 번호, 인증번호 체크하시면 6자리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용하고 싶은 무료 서비스 세 개 다 클릭하셔도 되고 하나만 체크하셔도 됩니다. 원하시는 거 중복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무료 신청까지 딱 제출하는데 걸리는 시간 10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자, 무료 신청 딱 눌러주시면 엑셀로 문자가 이렇게 다 들어옵니다. 그럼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워낙 많은 분들이 위에 보신 번호로 문자를 주고 계시다 보니까 누락되는 분 없이 구독자분들에게 100% 전원 문자 발송 들어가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널려 있지만 정확한 이 타점 잡는 게 관건입니다. 확실한 타점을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공개해 드리고 있고요. 바닥 구간에서 좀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안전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차피 신청하는 데까지 걸리는 시간 10초, 다양한 종목들을 미리미리 공략해서 보다 정확하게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한 분 한 분 놓치는 분 없이 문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실제로 문자 전송 사이트 로그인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요즘에 워낙 사기도 많고 의심할 만한 내용도 있다 보니까 서로 간의 신뢰를 위해서 여러분들께서도 제대로 된 정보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신청까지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실제로 성공적으로 100% 무료로 문자 발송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100% 무료이기 때문에 일체 비용 발생하는 거 없고요. 얼마든지 제대로 된 수익을 앞으로 함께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